원주문화재단 얘기예요. 작년 원주 그림책 페스티벌 당시에 설치한 조형물을 문화재단이 전부 폐기하기로 해서 지금 논란입니다. KBS 강원이 18일에 보도를 했는데 생각보다 돈 많이 들었더라고요. 제작비로 1억 4,200만 원. 억이 넘어갈 줄 몰랐는데.
그러니까요.
꽤 많은 예산을 들였던 건데 어쨌든 한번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잘 보관을 해가지고 두고두고 좀 활용을 하면 좋으련만 지금 야외에 그냥 방치해둔 상태라서 뭐 눈도 맞고 비도 맞고 뭐 이러고 있다고 해요. 이게 작품이 너무 크다 보니까 어디 이렇게 창고 같은 데 놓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해놨다고 해명을 했는데 지금 보면은 진짜 건물 어디 한 구석에 그냥 놔버렸어요. 이거를 그냥 약간 이제 버려놓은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어떻게 보면 행사가 끝난 지 불과 한 달밖에 또 안 된 상황인데 결국에는 이거를 버리기로 했다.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죠. 예산 낭비라는 지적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보니까 조형물 제작 예산에 철거 비용이 포함돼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즉흥적인 결정이 아니었다. 원래 만들 때부터 재활용할 생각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 애초에 긴축 재정인 상황에서 이렇게 예산을 쓰는 게 적절했는가라는 얘기를 우리가 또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축제가 물론 예산이 많이 들긴 하지만 그중에서도 1억 중반대 예산은 굉장히 큰 금액이잖아요. 네.
그리고 그림책 페스티벌 아시겠지만 이것도 역시 예산이 감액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어려운 살림살이 속에서 이거를 한 건데 그러려면은 뭔가 좀 더 내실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갔어야 되는데 조형물 하나에 1억 4천을 태워가면서 하는 것이 누가 보더라도 이게 뭐 보여주기가 제대로 된 것 같지도 않고 이게 흥행 실적을 봤을 때 아쉽다는 평가가 솔직히 있었잖아요.
맞아요. 네네.
그림책 페스티벌 여느 때보다는 둘 다 놓친 꼴이 아니냐. 흥행과 뭐 돈 다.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지 전체 예산 규모에서 이게 차지하는 게 커서 나머지 부스나 콘텐츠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약해질 수밖에.
조형물을 설치하더라도 뭐 행사 전체의 분위기와 조화롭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돼야 되는데 아, 요거는 너무 이게 크게 대형으로 하나가 탁 우두커니 서 있는 느낌이랄까요?
맞아요. 네.
이거 왜 재활용 못하냐 하니까 저작권 때문에 못한대요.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할 땐 그러면은 저작권을 처음부터 고려하고 이걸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1억 4천을 태울 정도면 한 번 쓰고 버리려고 만든 꼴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게 결국에는. 이런 해명은 황당하다. 그렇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1억 4천만 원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었다 비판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뭐 언론 보도 이후에 여론의 질타가 꽤 이제 쏟아지고 있어서 재단에서 모르겠습니다. 뭐 아직까지 뭐 자료를 내놓은 건 없는데 재사용 방안을 마련했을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뭐 저희가 계속 얘기합니다만 긴축 재정을 그토록 강조하는 원강수 시정임에도 오히려 이렇게 또 황당한 상황이 벌어진 경우가 발생한다. 원주문화재단 뭐 긴 말 필요하겠습니까? 맨날 이렇게 좋은 소식으로 잘 안 나온다는 것이 참 안타까워요.
네.
어디로 가는 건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